안녕하세요. 정선 운탄고도 트레킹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제천역에서 광주 가는 기차를 타려고 하는데요. 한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네요. 역 바로 맞은편에 한마음 시장에 들렸습니다. 입구부터 아주 청결하네요.
네.
와, 능이에요?
능이.
오! 와, 귀한 거네. 귀한 걸 능이를 따셨네.
아, 능이버섯. 능이가
향기, 향기 맡으면 돈 줘야 되죠. <laughs>
아, 능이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향.
음식점에서 능이버섯 전골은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실물은 처음 봤습니다. 송이버섯 못지않은 고가여서 음식점에서는 주로 중국산을 많이 쓰기도 한대요.
감태버섯. 송이능이 나는 데서 나와요.
와, 귀한, 귀한 능이.
버섯은 원래 섞어야 맛있어.
능이 사신 거예요, 지금?
네.
오, 능이, 정말 능이를 보는데.
이대로 가서 물 끓은 다음에 네. 집어넣고 삶으면 돼요. 자꾸 네. 꺼내고 이러면 망거죠.
아,
그랬다가 이제 네, 겨울 많이 싫었어요.
음. 능이, 능이, 어, 만지지 마세요.
땅콩도 있고 향기도 있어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이 버섯은 얼마예요?
네, 이만 원이에요.
이런 거?
네.
이게 무슨 버섯이에요?
가지버섯.
음,
이게 송이에 들어가는 성분이 들어있대.
음,
그래서 좋대. 네.
이게 몇 킬로예요?
이만 원이면 싸다.
일 킬로그램.
이거, 이거는, 이거 뭐 저거,
가지버섯이에요.
음,
예. 예. 혀도 괜찮아.
이거 주세요.
맛있어.
이만 원이요.
이만 원.
아니, 이걸 주셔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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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돈을 다시 주시면 어떡해.
아,
<laughs>
예, 먹어봐요. 아예 안 사도 돼. 그건 이만 원 세 개 박. 예.
음.
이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사과대추, 진짜. 어때?
이건 또 오천 더 싸게 파는 거야. 칠 퍼센트 싸게 파는 거야. 그런, 그런 얘기 내년에 해. 그런 걸 내년에 해. 오만 원 안 돼.
그러니까 오만 원이면 딱 나누기 좋, 좋겠구만.
아니, 오만 원 안 돼. 그런 얘기 해주지 마.
<laughs>
아니, 아니, 박스가 여기.
잠깐만요.
땅콩 좋잖아. 아, 여기 이만 원이구나. 이거는 만 원인 거? 이건 이만 원이고.
저쪽은 만 원이니까.
이 껍질, 피껍, 피까지 있는 게 만 원이다, 이 말이죠.
음.
피까지. 땅콩 고소한 냄새가 그냥 시장에.
아니 아니요 이건 이거는 고소한 맛있지 뭐.
예.
국산 땅.
어, 이 정도는 되어야 된다.
그건 자연산이에요.
어, 이 정도는 되어야 돼.
자연산.
아, 좋다. 이거, 이거 뭐야? 구지뽕인가?
네.
아, 그 얼마예요? 이것도 만 원?
네, 만 원이요.
와, 크다, 좋다.
우리 우리 거요?
비싸요.
네. 그러니까 드셔보시라는 거예요.
음. 아, 아, 오늘 양손에 가득해 사네. <laughs> 아, 너 알토란이네, 정말.
알코올간 오천 원.
정말.
많이 사가지고 가져가서 알코올.
아, 우리가 오늘 제천 경제 일익을 담당하고 가네. 여기서부터는 쭉 먹거리 내저 테이블 쭉 있잖아요. 음식점.
요즘 여러 시장들이 바가지로 소문나서 발길이 끊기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제천 한마음시장은 정말 바로 이곳이 시장입니다. 이래야 시장이죠. 이 강원도와 가까운 충북 제천에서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아주 정성스럽게 해주시는 모습이 정말 좋았습니다. 한쪽으로 쭉 업소가 있고요. 업소 앞 중앙에는 쭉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어요. 사가지고 가서 자유롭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저 잠깐만요.
이게 바로 메밀이다.
모델료가 비싸요.
메밀, 예? 예, 예.
모델료가 비싸요.
그, 얘가 모델이에요.
뭐, 뭐 이거 모델을 사야 돼요.
<laughs> 얘, 얘 다른 데로 없는데. 그, 예.
광주에서는 먹어보기 힘든 메밀 전병, 수수부꾸미를 보고 우리 트레킹 일행들이 참을 수 있었겠어요? 어느새 삼삼오오 앉아서 막걸리 잔을 기울이고 있더라고요. 저녁 요기로는 최고의 메뉴였어요.
짧은 삼십 분 동안 돌아본 시장은 정말 시장다운 시장이었습니다. 특히 귀한 버섯과 신선한 제철 농산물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최근에 다녀온 시장 중에서 가장 시장다운 시장이라고나 할까요? 상인과 고객이 모두 만족하는 시장. 모든 시장이 이렇게 바가지 없이 서로 돕고 서로 행복한 시장이면 얼마나 좋을까요?